조이가 너 처음 만날 때 아이린 보고 깜짝 놀랐다면서.
네. 네.
왜? 이뻐서?
예뻐가지고. 네.
예뻐가지고?
네.
아이린도 아이린이 좋아?
네?
좋지.
아이린도 아이린이 예뻐?
뭐 그냥 저는 그냥 제가 좋아요.
그런 건 잘 모르지. 그래?
조이는 조이가 언제부터 아 내가 좀 예쁘구나 이렇게 특별하게.
그럼요. 저요?
어.
어렸을 때부터 좀 있었어요. 나 예쁘구나 이게.
아, 자신감이.
네.
오, 왜?
아니 사람들이 예쁘다 예쁘다 해주시니까 전 동네에서 제가 제일 예쁜 줄 알아요.
그러니까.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근데 이제 회사에 들어오고 나서 다 예뻐가지고
아하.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정말 우물안 개구리였구나.
깨닫는 거지.
<laughs> 더 예쁜 사람도 있구나.
그렇지. 야, 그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야, 내가 그래도 우리 동네에서 제일 잘 웃겼는데 나와서 보니까 나보다 <laughs> 웃기는 놈이 더 많아?
네.
이거 기죽는 거야.
네.
나는 진짜 동네에서 얼굴이 제일 컸거든. 근데 여기 와보니까 여기서도 제일 커 내가.
더 있어?
최고다 그럼 최고. <laughs>
아 예쁘다 여기도.
자, 나무 봐라.
대나무가 쫙 있어가지고.
네. 우와 여긴 뭐예요? 우와.
이거는 진짜 누가 이렇게 조성을 했나 보다. 자연스럽게 생긴 게 아니고 그죠?
아, 이거 심었지?
이 대나무 숲은.
네. 와 너무 멋있다.
여기서 형님 결혼식 많이 하거든요. 나 결혼식 몇 번 와봤어 여기.
양재동 주택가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위치한 유명 교회. 부디 오늘은 띵동 시간과 예배 시간이 겹치지 않게 하소서.
근데 여기 동네가 그 삼성동처럼 성공하기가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
오. 네. 아, 네.
분위기가 쎄한데 형님.
응?
기운이 세.
아, 또 어르신들이 많이 살아요.
제가 있는 백골.
어르신들이 저녁 이렇게 차려주고 이런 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가 여기 말죽거리 근린공원이다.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안 되지? 그거 높은데.
친절하고 자세히 보여줘야 되잖아요.
자, 해. 자, 다 같이 올라가지 말고 가위바위보 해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그러면 너 VJ 둘 가!
예. 한 명만. 예.
하면 가는 거야.
아.
아, 지적해가지고 알았어 1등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1등이.
알았어. 1등인데 내가 가고 싶으면 내가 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거 상관없어.
자, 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 자, 자. <laughs> 자, 안 내면 걸린 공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준비. 딱 기다렸어요. 1등. 준비.
미치겠다. 나다, 나다.
자, 안 내면 걸린 공은 가위바위보!
아이씨.
자, 이경규. 걸린 공은 꼭대기.
너 이리 와.
아, 고개는, 고개.
아니래요.
왜 안 가? 아니, 가지.
아니래요.
아니, 오라니까. 형, 내가 두 명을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저 왜 무슨 배짱이지?
아, 너무 웃겨.
행님이 꼴찌인데 이렇게 오라니까 감독님 안 한다 그러죠.
알았어.
맞죠?
아, 그래.
내가 선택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감독님.
그래.
<laughs> 감독님이 한 명 파트를 데리고 갔다 왔어요. 감독님 찍으세요. 누구? 누구? 자, 감독님.
예.
가자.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감독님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봤어? 경기 형이. 자, 너 가자. 들이 여기서 이따가
맞아.
조선시대 인조가 이괄의 난으로 공주로 피난 갈 때 마루에서 죽을 마셨다 하여 붙여진 설도 있다. 한자로 마죽거리, 일명 말죽거리. 마력이
가고 싶어?
네?
아니네? 저 꼭대기까지 선배님 따라?
전 동네 구경을 좀 더. <laughs> 왜 나 안녕이야?
저희가 좋을까? 근데 중요한 건 양재 근린공원 정상하고 네 얼굴하고 비교해보는 것도 좋지.
다녀오겠습니다.
우와, 그럼 이미 좋지.
안녕.
같이 가요, 선배님! <laughs> 이경규 선배님!
야, 아이나, 아이린 뛰지 마라.
이경규 선배님!
우리 벌써부터 뛰다냐.
에? 아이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와.
아, 이름 기분 좋지.
네.
동네에서 반겨주니까.
잘 될 것 같은데요?
그래, 너네 집에 뒷동네 공원 있어?
아, 예전에 대구에서 살 때 집 근처에 산이 있었어요.
어. 어.
그래서 일요일마다 아빠랑 동생이랑 같이 산 등산하고 갔다 오면은 엄마가 항상 김치볶음밥을 해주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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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지?
네, 항상 그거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어. 난 어릴 때 우리 집 뒤에 산이 있었거든?
네.
학교 가기 전에 아침마다 산에 올라가. 약수물을 떠다가 어머님을 드리고. 효자였어, 효자. 그러니까 훈장 타고 그러지. 여기가
우와!
자, 우리가 쭉 돌았던 그 벽돌집들이야.
그러네요.
그래, 일로 쭉 한 바퀴 돈 거 아니야.
네. 다.
좋다, 여기.
벌칙인 줄 알았던 말죽거리 근린공원 등반은 붉은 벽돌과 단풍이 빚어낸 멋진 풍경을 선물해 주었다.
아, 맛죽거리. 하더나.
잘 갔다 왔어요?
그래, 꼭대기까지 가지.
어땠어요?
완전 좋아.
아, 좋았어. 다 보여.
좋아요?
갔다 와봐.
이 여기 이 벽돌
한번 갔다 와봐.
집이 다 보여. 아니,
너 혈색 좋아졌어. 혈색이 좋아졌어 지금 운동을 해가지고.
그러네.
이 벽돌 집이 다 보여.
한눈에.
아, 완전 좋아.
한눈에.
그 가위바위보 해서 가길 잘했어요, 못했어요?
그리고 아니, 자진해서 올라갔다니 너무 좋았어요. 내가 자진해서, 내가 이번에 훈장 탄 사람으로서 내가 자진해서 올라갔잖아.
예.
아, 저도 자진해서 선배님 따라서 갔다 온 게 정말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제? 그리고 그 PD가 여기까지만 하자 그러더라고.
예.
혼났어.
형한테.
야, 올라서 다 보고 내려가야지 뭘? 방송 전시회? 그 PD 울었다니까.
울고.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상하게 두 사람이 오늘 궁합이 맞네.
야,
아, 그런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팀이 되고.
내가 그 훈장할 때 사회 봤다니까. 내가 훈장할 때 사회 봤잖아.
사회자와 뭐야, 뭐지?
그러면 오늘 팀이 일단 정해졌어.
그래.
가요계 슈퍼스타 우리 레드벨벳과 자, 양재동에서 갑부름 드라마 함께 출사!
함께.
붉은 가을빛이 어둠에 쌓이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그 시간이 왔다.
아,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괜히 기가 좋은데.
아이, 기가 죽어.
날씨 때문인가?
그거 너무 깜깜해졌어요.
갑자기.
갑자기 컴컴해지고 또 날씨가 춥잖아.
응.
춥고 배고프면 서럽잖아.
그래 형님.
그리고 이게 동네가 이 벽돌이 주는 어떤 그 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을 거예요.
다 똑같아, 다 똑같아.
가시죠 형님.
그래, 자 가자. 뭐 다른 거 없고.
네, 어두워지니까 이렇게 불 켜진 집들이 좀 많이 보여요.
들어지.
불 켜진 수많은 집들 가운데 오늘 한 끼를 밝혀줄 집을 찾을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깝다.
예, 어떻게 또 여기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첫 번째 인연으로 만나게 되네요.
저 여기 집이 아니라 스튜디오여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아, 스튜디오예요,
아, 스튜디오.
아, 가정집이 아니에요.
여기는?
네.
뭐 사진 촬영하는데요.
네네네네. 웨딩 스튜디오요.
아, 웨딩 스튜디오.
네.
행복을 찍어내는 곳이구나.
낮에 결혼하셨잖아.
예.
그분들 사진 찍어드리고 공원이 가까우니까.
아, 여기 스튜디오구나.
근데 여기가 다 지금 아마 다 식사 다 하셨을 거예요.
예.
다 어르신분들이 계셔가지고.
왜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6시, 이제 6시인데 식사 다 했으려고요.
옆집은 뭐 회장님 사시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어디 회장님? 예, 아니 회장님 사시는데.
네, 여기가 다 좀 약간 그런 네.
분위기가, 예. 아, 오늘 좀 심각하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얼른 가보세요.
예.
얼른.
바우메, 바우메.
오히려 빈집이 많아.
네, 근데 저기는 다 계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궁금하네. 많아, 많아. 어휴, 형님.
어머, 여기.
어휴, 형님 너무 크게 어떡하지, 형님?
<laughs> 여기 뭔가 어려워.
자, 가자.
자, 준비.
자, 시!
자. 잠깐만요. 됐어.
오. 들어가는데도 한참 끌어 들어가야 돼.
저 방까지 가는데 여기서 10분이야.
봐봐요.
10분, 10분. 그지?
안 계시나?
아, 방문자께서는 건물 뒤 경비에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뭐지?
올라가자.
건물 뒤에
이게 어디까지 집인 거야? 이게 다.
너무 어렵다, 여기.
야, 이 앞집에 불 켜져 있어.
불 켜져 있어.
그러네. 문이 열렸다.
아, 아니, 문이 열렸어요.
여기서 말해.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아이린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네?
들어오래요.
다녀주시죠.
실례합니다.
대문에 어디 있던가 방이 따로.
우와, 여기 집 예쁘다.
우와, 여기 좋다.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대문이 어디죠, 형님?
우와, 우와, 진짜.
예, 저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당 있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형님, 경비님. 아, 만약에 되면 대박이다. 집 식사 중이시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이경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예, 저
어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JTBC
레드벨벳의 우리 아이돌.
예.
저희 프로그램 그
네.
한 끼 줍쇼에서 나왔는데.
한 끼 줍쇼.
어떻게 지금 제가 지금 저희 나가야 되는데.
어디 교회가
예. 지금 나갈 시간이라 가지고 바쁜데.
아, 진짜요?
그렇구나.
우리 뭐 잘못 찾아오셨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 아까.
어머니, 앞에 정원이 너무 이뻐요.
맞아요. 집이 너무
어떻게 해요?
예.
근데 어떻게, 어머, 어머.
우리 한글집에서 나왔어요.
너무.
예.
예, 예. 아니, 근데 어떡하죠?
예, 예. 그러니까요. 아니,
저기, 아이들 이름 뭐죠?
아, 아이린.
아이린이, 아이린.
아이린, 레드벨벳 아이린.
아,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이쁘구나.
아, 예, 어머니 고맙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오늘 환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옆집은 이렇게 들어가면 건너예요?
감사합니다.
여기, 예.
이 집은 일로 들어가세요.
아, 그래요?
아마 그 집은 애들도 있고요.
아, 여기요?
우리가
셋이가 젊어요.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예,
어머니 갔다 올게요. 어떻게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예. 아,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예.
예, 예.
어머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젊은데 여기 벨이 여기다.
네네네.
침착.
괜찮아요.
여기서 만약 성공하면 어머니 덕분이다. 그지?
괜찮아요.
옆집에 소개받고 왔다 그래. 예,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레드벨벳 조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한 끼 같이 하는 그 방송.
예, 죄송한데요.
네.
예.
제가 지금 이사를 해서 짐을 풀고 있어요.
네.
아, 이사를 가시는 거예요?
네네.
오시는 거예요?
여기 다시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 이제 예.
그렇지 않아도 청담동에 저희 친정이 있는데 거기서 <laughs> 오셨다 그러던데.
와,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인연이 있긴 있네, 그죠?
죄송해요.
예.
어떡해요.
또 다음에 기회 만들어 보죠.
예쁜 분인데 우리 딸이 너무 좋아.
아, 정말요?
우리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추운데 너무 죄송해요.
레드벨벳. 예, 아닙니다.
네.
어머니 얼른 문 닫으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예.
야,
아.
형님, 청담동에 친정인데, 야, 거기도 우리가 차를 눌렀대.
언제 그러니까 그래 참 끈질긴 거야, 그지?
아,
아, 이거 은근 되게 떨린다. 안 계신가 봐요.
안 가시는가 보다. 자,
오케이, 해볼만해. 지금 우리가 춥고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우리가 7시 55분에도 한 적도 많어.
아, 그래요?
우리는 기적을 만드는 사람들 아니야.
그리고 자,
여기?
호동이 우리.
아니지. 너네 대화를 너무 많이 했어.
네?
일로 와.
아니, 좀 전에 형님 누르셨잖아, 형님.
우리 언제 눌렸어?
형님, 우리 조이 팬들한테 저항 받습니다, 형님. 왜냐면 이 순서를 안 지켜주시면 혼자.
아니, 아니지. 어? 아, 진짜. 아, 깜빡했습니다. 불 켜져 있어. 자, 까봐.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버님, 저는 조이랑 함께 온 옛날 천하장사 강호동이에요. 예, 저 목소리 들어보니까 학생이시죠? <laughs> 목소리가 완전 목소리가 너무 동안이세요.
아,
동안이 아니고 뭐죠?
네. 너무
예, 아무튼 목소리가 너무 예, 앳돼 보이세요.
좋으세요.
저 다름이 아니고요. 레드벨벳 아세요?
아,
또 노래 한 번 불러줘볼까? 무슨 노래인지.
빨간 맛 궁금해하니 깨물면 점점 녹아져 스트로베리 그 맛.
예, 들어보니까 아시겠죠? 하, 큰일 났네. 그러면 예.
근데 저희
아무튼 저희들 지금 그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예, 저녁 식사 하셨어요? 여보세요? 한 번 놀랬. 이 30초대로 끊기는가 봐.
아,
자동적으로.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누구보다도 행복한 저녁 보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이, 가는 거 있었는데.
아, 고기 냄새 나죠? 아, 헐.
맞아.
아니, 밥 냄새나!
소죠.
밥 냄새나!
이거 소고기 냄새.
왔어. 아, 소고기, 이게 소고기 기름이야.
그쵸? 이거 소 냄새예요, 이거는.
<laughs> 이게 등심 기름이야, 등심.
교회 벽화 속 어린 양들처럼 거룩한 한 끼가 절실한 네 숟가락.
예, 30초 넘어가 버리면 어려진다.
자, 이제 우리 할 차례다.
맹견주의.
맹견주의야.
누르시죠, 형님.
이렇게 이런 데서
자, 형님 불 켜졌습니다. 불 켜졌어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린.
예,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의 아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JTBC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경규라고 합니다.
귀여워.
아유, 반갑습니다.
귀여워.
안녕하세요.
나 아시죠?
귀여워.
예.
조이.
아시는 분이세요?
오래됐는데.
저 고인상이하고 최성수.
예. 예. 저 방배동. 예? 여기 사세요?
예.
이게 식사하시죠, 형님?
그러니까. 식사를 어떻게 하셨어요?
우연히 만난 경규의 지인은 오늘 저녁 구세주가 돼줄까?
이게 식사하시죠, 형님?
그러니까. 식사를 어떻게 하셨어요?
우린 밥 먹고 들어왔는데. 우린 밥 먹고 들어왔는데.
지인을 만났는데, 아.
지인을 만났는데.
한 20몇 년 만에 만났.
그러니까.
이야.
아니, 옛날에 방배동에 같이 다 몰려다니고 그랬었어.
예. 20년 만에 이렇게 길에서 만난 거예요, 형님?
30년.
30년 됐어, 30년 됐어.
우와.
근데 30년 만났는데 밥을 먹고 들어오면 어떡해요?
아니, 오늘 일요일이니까 왜 식하고 들어왔지?
아, oh my God.
전화를 하고 오지.
아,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
나중에 또 한번 보게
그래, 예.
예,
감사합니다.
야, 30년 만에.
아, 아깝다. 야, 호동아. 역대급으로 아시는 분도 만나고 다 있는데 왜 밥을 못 먹지?
예. 그러니까.
어?
야, 별일이다.
별일 다 보네.
지금은 경경이랑 이렇게 이제 각개 전투로 갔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시간이 같이 가면 시간 너무 지금.
만만치 않은 양재동. 이제 각개전투에 들어간다.
여기. 자, 얼굴 딱 가운데 보여드리고, 오케이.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설명하자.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저희가 지금 한끼줍쇼라고 방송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머니, 저는 예전에 천하장사 강호동이고요. 예. 됐어, 나오시겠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관건이 식사가 문제야.
네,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7시 10분이니까.
예. 아, 어머니.
누구세요?
예, 어머니. 예. 예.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제가 얼굴 알아보시겠어요?
아, 네네.
예, 여기는 저 레드벨벳 우리 조이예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이제 그 동네 돌아다니면서 집안으로 돌아가서 식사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나누는 TV 프로그램이에요.
네. 네. 아, 저희 밥 다 먹었는데.
그죠.
네.
맛있게 드셨어요?
아니, 뭐, 그냥 대충.
그죠? <laughs> 예.
네.
그러면 저희들 이제 가봐야 돼요.
네.
예.
아, 저 옛날에 뵌 적이 있는데.
저랑 어디서요?
저희 아빠랑 같이 식사, 우리 애기 돈도 주셨는데.
누구?
김기라고.
예. 이게, 네요.
네.
아, 예. 아, 그렇구나.
어떻게 해요?
식사하셨고요.
네, 어떻게 해요?
<laughs> 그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네네.
<laughs> 가볼게요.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네.
네.
왜요?
야, 경기 형 30년 만에 아는 사람 만났잖아.
네.
나도 형이 또 친한 동생이야.
아, 진짜요?
친한 후배.
아, 신기하다.
어. 아.
지인은 자꾸 나타나는데 한 끼 줄 식구는 깜깜무소식이다.
여기 한번 해볼까요?
가자.
제발. 헉! 안녕하세요. 저 레드벨벳의 아이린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네, 저희 한끼줍쇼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는데요.
무슨 일이에요?
아, 혹시 식사 안 하셨으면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나요?
뭐 하는데 식사를 해요?
아, 같이 식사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나누는 프로그램인데요.
잠깐, 잠깐, 잠깐 뵙죠 뭐.
예?
에?
추우신데 나오실 필요는 없어요. 괜찮아요.
아, 아까 여기 들어오다가 보니까 무슨
아, 예, 예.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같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이영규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아니, 제가 조금 아까 택시를 타고 왔는데 여기 오다가 보니까 뭐 이렇게 뭐가 촬영을 한 것 같아서 뭘 촬영하나 했더니만요.
아, 그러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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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네.
아, 예.
네.
한 끼 줍쇼라고 혹시 프로그램 보셨어요?
아이, 그럼요. 잘 보죠.
예, 그 프로그램이에요.
네네.
예, 예, 예.
네. 텔레비전에서 보다가 직접 뵈니까 훨씬 더 아주 미남이십니다.
예, 예. 아, 이거 아닙니다.
<laughs> 네.
여기 우리 아이돌 그룹이라고요.
네. 아니, 제가 얼굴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이라고.
보니까, 예, 익숙한
그죠? 예, 예, 예.
아.
얼굴이에요.
그래요.
저는 지금 밖에 나갔다가 지금 막 들어와서
아.
그러니까요.
택시 타고 지금 막 들어와서, 예, 네.
아이고, 예, 예. 그래, 알겠습니다. 예, 우리.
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추우신데 얼른 들어가시고.
네, 네, 네.
예, 예. 저희 또 가볼게요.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조이야, 우리 안 되면 두 팀도 안 되면 어떡하지? 한 번도 일정 없는데. 되겠지? 네, 아버지. 어머니.
어디 오셨어요?
예, 저 천안장사 강호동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다른 게 아니고요.
네.
아침 밥 먹는 거?
예.
봤어요, 많이 봤어요.
식사를 하셨습니까?
식사했는데.
아!
어떻게 오셨어요?
저녁을 언제 드셨어요?
누나랑 동생 식구도 와가지고.
예.
다 6시쯤 밥 먹고.
한끼 줍쇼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아니, 알지요.
예, 예.
오시는데 우리는 저녁 다 먹고 지금 자려고.
아, 자려고 한다고요? <laughs> 아니, 식사를 몇 시에 하셨어요?
5시에.
아이고, 이렇게 일찍 하셨구나.
네, 죄송합니다.
예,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이거 했지?
했나?
했나? 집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한 것 같은데?
아버님 실례합니다. 왜냐면 오늘 일요일이니까 또 교회를 많이 가셨어. 아, 저기 사람들 봐봐.
구령 예배 드리시는 건가?
지금 교회 다 많이 가신 것 같아.
오늘도 교회 예배는 한 끼의 최대 라이벌인가?
조이야.
네.
쎄하다.
네.
이름은 조이인데. 아.
이 집 불 켜져 있는데.
아까 거기 아니죠?
어딘지 잘 모르겠어.
<laughs> 처음 왔던 거기 같은 느낌인데.
어?
우리 한 바퀴 다 돈 거예요? 와.
어? 잠깐만. 야, 형, 근데 어떻게 여기서 딱 만나냐, 서로.
어? 나?
야, 어떻게 여기서 딱 만나냐.
아.
아, 그래요?
동네를 돌다 돌다 정말 돌게 생겼다.
여기 어디야? 저기 나와 있는데.
형님, 어떡하지, 형님? 이제 쎄한데. 야, 이거 지금 형님, 이거 한 팀도 성공 못하면 이거 역대급인데.
집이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이럴 때 정신이 필요한 게 바로 피그말리온. 된다, 된다 해야 된다.
아, 된다, 된다.
긍정의 마인드. 어? 아, 잠깐 편의점 왜 이리 보여, 오늘.
편의점으로?
아, 진짜. 자, 빨리 갈게요, 형님. 자, 마지막에 포기하면 안 돼. 59번에도 우리 성공을 해.
결국 붉은 벽돌을 넘지 못하고 마감 15분 전 길 건너 빌라촌으로 향한다.
알았어. 들어가자. 네.
왜 벨이 고장났지?
고장이었다, 고장.
200, 2.
0, 2. 응답이 없습니다.
어머.
0, 1. 응답이 없습니다.
제발 한 번, 제발 한 번. 식사하셨어요?
응답이 없습니다.
가자.
이런 역대급이 있나?
<laughs>
요 안 되면 끝났어, 이제. 조이야, 요 안 되면 안 돼. 야, 두 팀이 다 실패한 적이 없는데, 이거는.
진짜.
예, 선생님?
예?
예, 선생님?
예? 그냥 문을 열어.
올라오라는 거야, 올라오라는 거야.
<laughs> 그냥 문을 열어주셨네?
와, 기적이 또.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당선이시죠? 예. 괜찮습니다, 아버지. 네, 천천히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어머니, 저희들은 한끼 식사, 한끼 줍쇼.
안 먹었어요.
식사? 먹고 있으세요.
준비된 게 없는데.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아버지, 천천히, 천천히.
지금 옷 좀 갈아입고요.
네네네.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어떻게 언니야.
어머니,
할머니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까?
네, 괜찮아요.
물만 있으면 됩니다.
괜찮아요.
예.
어머, 어떡하지요?
어머니, 아버지.
어머, 어떻게 언니야.
오늘 반찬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우리 오늘 우리 조이 호동이의 식구가 되주시겠습니까?
네.
식구가 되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문 닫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내가 아까 피그말리오 된다 된다 하니까 지금 몇 시입니까?
피그말리오, 피그말리오. 된다, 된다.
몇 시입니까? 7시 51분 9분 남겨두고. Yes. 이게 레드벨벳 클래스.
되는구나.
너무 좋으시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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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기뻐하시잖아. 어머니 너무 따뜻하셔.
정말 간절히 원했더니 종료 9분 전에 피그말리온 효과를 톡톡히 보게 되었다.
아버지! 날씨는 춥지만 양재동의 가장 따뜻한 하우스. 야, 비행기가 쫙 멋지게.
우와.
집안 곳곳 이국적인 소품들로 가득한 양재동 어느 중년 부부의 기적 같은 저녁 속으로 들어간다.
아버님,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버지, 어머니 완전 변신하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갑자기 이거
이거 나도 지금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어. 우리 오늘 반찬도 진짜 별로.
예.
아니 저는 벨소리가 나니까 그냥 툭 눌렀어요.
우리 남편이 인터폰을 보더니 여보 강호동 씨가 왜 우리 집에? 그래서 저는 직감으로 아, 한 끼 식사.
<laughs> 한 끼 줍쇼.
아, 한 끼 주십시오. 저 정말 열심히 보거든요.
아, 정말요?
네.
오늘 최초로 우리 양팀 다 실패할 뻔했는데
네.
맞아요.
진짜 따뜻한 마음으로 열어주셔가지고. 아니 근데 어머니 오늘 와 식사가 늦으셨어요.
네. 저희가 점심을 좀 늦게 먹고서 이제 저녁은 조금 이따 먹자 그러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였거든요.
예. 오늘 그래서 늦은 저녁을 뭐 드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고기요.
진짜요? 우와.
소고기.
아까 등심 얘기했잖아. 아까 등심. 아버지 근데 혹시 누군지 아세요?
레드벨벳.
우와.
이름은 솔직히 모릅니다.
이름까지 몰라도.
아, 저는 조이입니다.
아버지 근데 레드벨벳은 어떻게 아세요?
뮤직뱅크 같은 거.
아, 진짜요?
예. 가요 프로그램, 예. 제 아이돌 그룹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그룹은 누구예요?
레드벨벳.
예.
야! 하이파이. 이건 뭐예요? 이 그림은 뭐예요?
여보 그냥 다 얘기하세요. 당신 기념이네 마지막 저거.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보고 아버지가 뭐 분야의 전문가인지 우리가 맞춰봐도 돼요?
맞춰보세요.
그래 재밌지 아버지.
한편 오늘의 메인 메뉴 소고기 냄새가 솔솔 피어오르는 주방.
제가 뭐 도와드릴 거 없을까요?
고기만 조금 구면
맛있겠다. 제가 같이 하고 싶은데.
이걸 조금 국물을.
조이는 어머님을 도와 정성스레 소고기를 굽고
고기도 잘 구시네. 웬일이야.
어머 이게 저 조개젓입니다.
네.
그지 이 바지락.
예.
배고픈 호동은 주방을 기웃거리며 곧 흡입하게 될 반찬을 미리 예습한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예, 괜찮습니다.
두 남자도 상차림에 합류하고
아버지 이걸로 있습니다.
실패의 문턱에서 기적처럼 찾아온 한 끼를 다 함께 준비한다.